다진 토마토, 참외껍질, 양파, 레몬즙을 활용하여 간단하지만 맛있고 영양 가득한 기본 소스 만드는 방법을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만능 소스를 활용한 샐러드와 겉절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토마토 브로콜리 샐러드입니다. 먼저 소스 국물은 살짝 빼고 건더기를 세 스푼 정도 담아주세요. 여기에 올리브오일 세 스푼, 깨소금 한 스푼을 넣어 잘 섞어주면 새콤달콤 고소함까지 더한 상큼한 소스가 만들어졌고요. 볼에 소금을 조금씩 넣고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넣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십자로 칼집을 내어 주었고 브로콜리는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었어요. 소금을 넣고 끓는 물을 부어 데쳐주면 간도 배고 색깔도 선명해집니다. 브로콜리는 일 분 정도 데쳐준 다음 찬물에 헹구어 물기를 빼주고 방울토마토는 삼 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담가 껍질을 벗겨주세요. 준비된 볼에 토마토 한 컵, 만들어 놓은 소스 세 스푼을 넣어 섞어준 다음 브로콜리 한 컵을 넣고 한 번 더 섞어주면 영양 만점 토마토 and 브로콜리 샐러드 완성입니다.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미리 데쳐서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드시면 언제나 시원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양배추 수란 샐러드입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곱게 채 썬 양배추와 적양배추를 접시에 담아주세요. 만든 소스를 기호에 맞게 뿌려준 다음 다진 견과류도 뿌려줍니다. 이렇게 드셔도 맛있지만 수란을 만들어 올려볼게요. 물이 끓으면 소금 약간과 식초 두 스푼을 넣어 계란 비린내를 잡아주고 수저를 한쪽 방향으로 저어주어 회오리 물결을 만들어준 다음 가운데에 계란을 넣어주고 불을 끄고 삼 분 정도 두세요. 이렇게 하면 부드러운 수란을 만들 수 있어요. 만든 수란은 찬물에 한번 헹구어 올려주고 소스를 약간 뿌려줍니다. 양배추의 아삭함과 견과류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더욱 맛있고 수란으로 영양 밸런스를 맞춘 양배추 샐러드, 아침 식사 대용 다이어트로도 추천합니다. 세 번째, 푸짐한 모듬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계란 두 개는 알근을 제거한 다음 소금 약간, 참기름 약간, 우유 세 스푼을 넣어 풀어주세요. 예열된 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 계란물을 부어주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주세요. 식빵 한 개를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예열된 팬에 기름 살짝, 버터 조금 넣고 잘라준 식빵을 넣어 구워줍니다. 마스코바도 삼분의 일 스푼과 기름을 살짝 넣고 볶아주면 더 바삭하고 달콤한 식빵이 됩니다. 집에 있는 채소나 과일 사용하면 되는데요. 저는 로메인 상추 세 장 손으로 뜯어 담고 채소 약간, 바나나 반쪽, 껍질 활용하고 남은 참외 반쪽, 만들어 놓은 스크램블 에그, 구운 식빵, 방울토마토 약간 담아주었어요. 여기에 어울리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만든 기본 소스 두 스푼, 그릭 요거트 두 스푼을 넣어 섞어주면 초간단 소스 완성입니다. 샐러드 위에 소스를 올려주고 고소한 견과류도 듬뿍 뿌려주면 과일 모듬 샐러드 완성입니다. 기본 소스만 만들어 놓으면 입맛에 맞는 다양한 샐러드를 마음껏 만들어 드실 수 있어서 좋고요. 새콤달콤한 겉절이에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저는 돌미나리를 사용했지만 요즘 많이 나오는 상추, 치커리, 쑥갓, 참나물, 오이 등 집에 있는 채소 활용하시면 됩니다. 준비한 채소에 양파, 채 썬 참외 껍질, 쪽파나 대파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여기에 만든 소스 네 스푼을 넣고 골고루 살짝 살짝 묻혀주고 깨소금 한 스푼 넣어주면 누가 만들어도 정말 맛있는 겉절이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다양한 샐러드와 겉절이에도 잘 어울리는 만능 소스 만드는 방법과 일 년 내내 떨어뜨리지 않고 먹는 방법까지 지난번 영상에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